뭐가 배달 왔네요.
이것도 원래 내일 오는 건데 Tripp Trapp 하이체어 Complete.
왜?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는 첫 손녀를 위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쏜다.
손녀?
갓난애기서부터 성인까지 쓸 수 있는 의자입니다.
응. 야, 진짜 그걸 또 한국 가져가려고? 손녀 사랑 대단합니다.
직접 들고 찾아갑니다.
<laughs> 이거 놓고 어디 갔어요? 짜자자잔. 밥 먹고 혈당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골뱅이 무침을 먹었는데 국수 살짝 넣고 먹었는데 완전히 혈당이 또 치고 올라갑니다.
쭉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끌어내리려고 지금 먹자마자 지금 자전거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오케이. 내려가고 있어요? 오케이.
자, 박스 한번 뜯어봅시다.
네.
아, 이거 되게 무겁다.
색깔 이쁜데?
이쁘지? 이쁜 색깔도 내가 고른 거야. 다른 거보다 50불 비싼 거야.
50불이나 더 비싸? 색깔 때문에?
응, 뭐 먹어요?
헐. 할아버지가 저거 사겠다고 맨날 며칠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베이비 요 침대는 부피가 커서 한국에서 사고, 나머지 이 의자하고 이런 거는 이렇게 성인이 돼서도 앉을 수 있어서 이 트레이가 이렇게
한국 가서 사고. 그래. 저 트레이 사고, 또 애기 유아,
안전 의자에 이거 끈까지 해서 내가 좋아하는 약간의 블루 하고 얘를 처음에는 이 뒤에다가 이 쿠션 하고 얘는 이렇게 앉는 거야.
보호대. 이렇게 쿠션으로. <laughs> 아빠 연구 많이 했네 진짜. <laughs> 그려, 할아버지의 첫 선물 우리 손녀가 좋아.
알아놨을까나?
비디오가 말해주겠지.
자, 이 쿠션.
아버님 또 무슨 작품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대형 프로젝트.
잠깐만.
자, 세윤이 종인이 탔던 자전거 이번에 공수합니다. 포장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탔던 자전거 못 가져가는 거 요번에 남편이 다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한국 갈 때 가져가려고 지금. 얼마 나왔어요?
자, 약 24kg.
오, 그럼 패키지 하나로 이제 보낼 수 있답니다. 저거 짐으로.
규정은 35kg인데 24kg?
그래서 그래요.
24kg나?
그래서 이거 하나 아들 거, 아, 딸 거 하나, 사위 거 하나 이제 두 개 지금 남편이 낑낑거리며 하고 있습니다.
Closed as we are in Korea.
뭔데?
Visiting.
한국 가는 거 사인 붙여놓고 갑니다. 조금 많아? 더 풀어. 면도기 퇴출. 제 화장품 가방 퇴출. 통과. 막판에 퇴출된 것들입니다. 내가 데려갈게. 걱정하지 마. 딸이 이 과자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거 과자를 몇 개 샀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깨질까봐 제가 다 이고 지고 갑니다. 사달라고 하는 게 없는데 저 과자는 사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저 과자는 딸을 위해서 특별히 사가 갑니다. 차가 왔습니다. 짐이 많아서 큰 차를 불렸습니다. 우버. Good morning, sir. Good morning. Thank you for coming.
Left, yes, and left 3,775 in 9 months.
In 9 months.
Yes.
You are a hard worker.
Yes.
Yeah, you are really hard worker.
I have a lot of English in Georgia State University, and I must provide my family. So.
오버사이즈 실는 대로 가야 됩니다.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저 안에를 통과를 못해서 별도로 꺼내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자전거는 잘 가기를 바라고 한국 가서 보겠습니다. 나의 공항 패션입니다. 공항 패션.
한 바퀴 돌아줘야지.
어딜 가는? 어?
한 바퀴 돌아야지.
한 바퀴.